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한 30편 강의로 드럼 이제 30일 만에 드럼을 칠 수가 있다. 이런 컨텐츠를 한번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한 기초적인 강의하고 이제 뭐 초급 정도, 초급에서 중급 정도 가는 정도의 그 강의를 한 30편으로 나눠서 여러분께 쉽게 누구나 드럼을 연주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우선은 드럼을 잡는, 스틱을 잡는 방법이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여러 가지를 유튜브에 보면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그런 거는 이제 삭제하고 좀 더 실용적으로 하는 방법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matched란 뜻은 그냥 막 잡는다라는 그 뜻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락 드러머든 이런 재즈 드러머도 matched 그립으로 잡으시는 분들이 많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traditional 그립, 미래지향적인 또 정통적인 그런 그립이라고 하는데, 이 그립은 이렇게 연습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서 그냥 matched 그립, 네, 하고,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기본을 이렇게 다 이렇게 들어가면 시간이 너무나 많이 걸려요. 그래서 이제 그래도 드럼을 연주하는데 드럼 fill-in을 이런 식으로 이제 연주하기 위해선 기본적인 이제 손목의 어떤 트레이닝의 그 스트로크를 배워야 돼요. 기본적인 연습해야 되는데, 우리가 보통 기본적으로 이제 연음, 이제 음표를 이해하시는 분들은 좀 더 빨리 이제 쉽고요. 모르셔도 됩니다. 처음부터 배우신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인 음악에는 4, 8, 그리고 16, 그 다음에 32분음표, 4, 8, 16, 32분음표, 4분음표, 8분음표, 16분음표, 32분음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근데 굳이 32분음표까지 하실 필요 없어요. 근데 우리가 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건 8분음표, 16분음표만 좀 정확하게 어떤 연주의 표현만 해도 빨리 어떤 연주하는 방법들을 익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그냥 그대로 실용적으로 8분음표부터 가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추구하는 방식은 이렇게 중년분들이나 또 그냥 취미로 뭔가 드럼을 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막 기본적인 막 이 세세한 것까지 하면 머리가 아프시더라고요. 그래서 도중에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고, 예, 그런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좀 더 실용적으로 이것만 기억하셔도, 예, 이렇게 또 드럼이 실력이 늘면 또 뭔가 어떤 기본적인 것을 연습하려는 그런 마음이 욕구가 생기는데, 처음부터 막 이렇게 너무 디테일하게 가다 보면 이렇게 지쳐요. 근데 디테일은 중요합니다. 뭐든지 어떤 분야든지 기본은 제일 중요해요. 그래도 기본은 이제 조금 이제 많은 기본적인 것을 조금 생략하고 나가는데, 8분음표, 16분음표 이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8분음표를 이제 이게 우리가 right, left, right, left 약자로 RLR이에요. 그러니까 8분음표를 표현할 때 이제 첫 번째 1, 2로 표현할게요. 1, 2, 1, 2, 1, 2, 1, 2, 1, 2, 1. 근데 1을 할 때 오른발 킥 베이스를 밟아주세요. 1, 2, 1, 2, 1, 2, 1, 2, 1, 2. 원래 그 이제 보통 실용학원이나 뭐 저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처음 초보자 아이들을 가르칠 때 드럼에 바로 앉히지는 않아요. 그래도 이제 뭐 특별하게 개인 레슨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빨리 뭔가 뭐 3개월 만에 빨리 하고 싶다, 그래도 뭐 드럼의 맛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바로 드럼에 앉혀서, 예, 다른 거 다 생략하고, 예, 이런 형태로 이제 가르치는데, 자, 8분음표를 연습했어요. 1, 1에 발을 넣었어요. 1 할 때 킥 베이스를 밟아줘요. 근데 킥 베이스 밟는 것도 이제 여러 가지 <laughs> 방식이 있는데, heel up 방식으로 발목을 여기 보이시죠? 발목을 살짝 들어주시고 허벅지에 힘을 살 쏠리면서 힐을 밟고 살짝 발을 이런 식으로 저는 많이 밟습니다. 방식은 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유튜브 치시면 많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뭐 그냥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많이 밟으니까 heel up을 해서 딱 조금 밀리듯이 앞으로 허벅지 힘을 싹 쏠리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이제 킥에 힘이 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킥 L 킥이라고 해요. 킥 베이스 킥 킥 킥 킥. 좀 더 이런 게 익숙해진다면, 자, 오른발 했죠? 그 다음 양발 하이햇 페달을 이렇게 밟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또 heel up을 해서 살짝 heel up을 하고 또 발목을 스냅을 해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냥 편안하게 그냥 밟으세요. 예, 오른발, 그 다음 양발 할 때 하이햇 페달하고 kick bass를 같이 밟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른발, 양발, 오른발, 양발, 오른발, 양발. 요 박자에 4분음표의 박자 1, 2, 3, 4, 1, 3, 4, 1, 2, 3, 4. 여기에 이제 1, 2, 1, 2를 넣는 거예요. 그러면 1, 2, 3, 4, 1, 2, 1, 2, 1, 2, 1, 1, 2, 1, 2, 1, 2, 1. 자, 손목을 잡을 때 처음부터 저는 이제 뭐 이렇게 그 스틱을 잡을 때 살짝 뒷부분에 힘을 살짝 실어주는 게 좋아요. 손가락을 너무 이렇게 핑거, 처음부터 나중에 핑거 연습을 해야 되는데 처음부터 핑거를 하게 되면 소리가 많이 날려요. 그래서 처음에 스타트 연습할 때는 살짝 손목의 스냅을 이용해서 손목의 스냅만 이용해서 움직여주는 거예요. 근데 어깨에 힘을 살짝 빼고 이렇게 살짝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주면서 이렇게 어깨 힘을 살 빼기 위해서 살짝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1, 2, 1, 2, 1, 2, 1, 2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다시 오른발, 양발. 근데 이게 처음에 오른발, 양발 하는 게 너무 어렵다면 그냥 오른발만 밟으세요. 1에. 그러면 1, 2, 1, 2, 1, 2, 1, 2. 이게 익숙해지면 오른발, 양발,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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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이제 이게 익숙해지면 하나, 둘, 기본적으로 5 드럼이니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총 4개를 치시면 돼요. 저는 한 개가 더 있는데 이거 빼시고 4분의 4 박자니까 1, 2, 3 하시면 돼요. 그러면 1, 2, 1, 2, 1, 2, 다시 1, 2, 1, 2, 1, 1, 2, 1, 2, 1, 1, 빨라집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1, 2, 1, 2, 1, 2 되면 익숙해지면 자, 왼손 연습도 해야 돼요. 이렇게 어떻게 1, 2, 1, 2, 1, 2 마지막 R을 갔죠. 그 다음 L, R로 돌아갑니다. R, L, R, L, R, L, R, L R. 다시 오른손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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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R, L, R, L, R, L R L R R L R L L R L R L R R L R R R L R L R L R R R R R L R L R R R R R L R L R R R R R R L R R R L R L R. 자, 여기까지. 자, 이게 8분음표 연습을 했습니다. 이제 8이 되면 16을 해보는 겁니다. 자, 16은 1, 2, 3, 4. 1, 2, 3, 4. 1, 2, 3, 4 할 때 발 한 발 넣는 겁니다. 1, 2, 3, 4, 1, 2, 3, 4. 1에 발 킥을 넣는 거예요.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1, 2, 3, 4, 1, 2, 3, 4. 자, 오른발, 양발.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1, 2. 자, 쉽죠? 자, 그러면 똑같은 방식으로 1, 2, 3, 4, 1, 2, 3, 4, 1, L R L R L R L R L R L R L R R L R R L R 1, 2, 3, 4, 1, L R L R L R L R L R L R L R R L R. 자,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고 또 중간에 이제 R 1 2 1 2 3 4 1 2 1 2 3 4 8분음표하고 16분음표를 섞어보는 거예요. 1 2 1 2 3 4 1 2 1 2 3 4 1 2 1 2 3 4 1 2 1 2 3 4 1 2 1 2 1 2 3 4 1 2. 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1, 2, 그 다음 1, 2, 3, 4 1, 2 1, 2, 3, 4. 그리고 L R L R 1, 2, 3, 4 1, 2 1, 2. 똑같은 방식으로 연습해야 합니다. 1, 2 2 1 2 1 2 3 4 1 2 1 2 1 2 3 4 1 2 1 2 1 1, 2, 2, 2, 2. 자, 이런 식으로 반복하게 되면 이게 나중에 드럼의 fill-in이 되는 거예요. 따따따다다다 1 2 1 2 3 4 1 2 1 2 3 4. 지금 했던 게 나중에 fill-in이 되겠죠. 따따따다다다 따따따다다다 이거를 어디에든 다 섞을 수가 있는 거야. 이런 형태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오늘 첫 강의인데 첫 번째 강의였습니다. 두 번째 강의 때 이제 여기서 한 단계씩 업그레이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좋아요와 구독, 예, 좋으셨다면 좋아요 또 구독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저도 힘을 얻고 다음 강의를 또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뭐 다른 요즘은 이렇게 여러 많은 컨텐츠들이 뭐 영상을 정말 이쁘게도 찍고 이렇게 하지만 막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이 강의하는 부분에 집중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예, 저는 뭐 간단하게 이렇게 핸드폰을 찍고 간단한 어느 정도 편집으로 할 테니까 좋아요, 구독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